안녕하세요, 타민입니다. 여러분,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추천하는 유일한 장기 투자 종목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버핏 말로는 이거 하나로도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종목은 버핏이 좋아하는 애플 아니면 다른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우량주가 아니라 바로 S&P 500 ETF입니다. 잠시만요. 주식 종목 추천 아니라고 나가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S&P 500 ETF는 미국의 대기업 500개의 주가를 따라가는 S&P 500 인덱스 지수 추종 ETF인데요. 이 ETF를 사면 미국 대기업들을 다 골고루 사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버핏은 원래 집중 투자를 좋아하는데 왜 ETF 같은 분산 투자를 할까요? 영상 함께 보시죠.
Tell me, are the things that you think we ought to be talking about?
I mean, I am happy to tell people that the same thing I've told them before, but they'll never get the message, most of them, but a few do, that the best thing to do if you want to invest for the long term.
Is index.
And it's the S&P 500 index.
Right.
And what's happened, of course, is that organizations like to grow. So they set up indexes on different industries, different countries. And as soon as you do that, you're violating basically what Jack Bogle said. He says you don't know enough to pick the right businesses, which means you don't know enough to pick the right countries.
네, 장기 투자할 거면 그냥 S&P 500 ETF가 짱이라는 거죠. 버핏은 항상 말했어요. 개별 주식을 골라서 할 거면 집중 투자해라. 주식 종목을 대여섯 개 이상 갖고 가지 마라. 근데 99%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개별 주식 골라서 투자해도 이거에 투자하는 것보다 못한다. 그게 바로 S&P 500 인덱스라는 거죠. 개인 투자자들이 시간을 들여서 주식 투자를 하는 목표는 이겁니다. 시장을 이기는 것. 미국 주식에서는 시장을 나타내는 지표가 이 S&P 500 인덱스죠. 이 시장보다 수익률이 높아야 의미가 있는 게, 왜냐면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면서 시간 쏟았는데 이 인덱스보다 못하면 차라리 그냥 시간 아끼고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게 훨씬 낫죠. 시간 안 들이고 돈 버는 거니까요. 버핏 말로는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개별 주식을 골라서 하는 투자를 못한다고 합니다. 개별 주식을 사려면 많은 분석이 필요하고 멘탈도 중요한데 이걸 대부분 실패한다는 거죠. 여러분, 주식 투자하면서 내가 산 주식이 떨어지면 아, 내가 잘못 샀나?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죠? 그 말은 그 주식을 애초에 잘못 샀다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개별 주식 투자를 제대로 못하니까 버핏은 그럴 바에는 ETF를 사서 장기 투자하는 게 최고라는 거죠. 그럼 ETF 중에서 S&P 500 말고 다른 ETF는 안 되나? 중국이나 유럽 같은 다른 나라들 혹은 성장주 ETF 같은 섹터별 ETF들도 있는데 이런 생각 하실 텐데요. 버핏 말로는 ETF 중에서는 S&P 500 ETF가 최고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라나 섹터별로 특화된 ETF를 사는 건 애초에 의미가 없다고 해요. 우리가 ETF를 사는 이유는 내가 개별 주식을 골라서 투자할 만큼 주식을 잘 모르니까 사는 건데, 개별 주식 투자에도 자신이 없는데 어느 섹터, 어느 나라에 투자해야 되는지 어떻게 아냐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특화된 ETF들을 골라서 투자하는 게 잭 보글의 말에 위배된다고 해요. 잭 보글? 그게 누구지? 잭 보글은 미국의 뱅가드라는 인덱스 펀드 회사를 만든 사람입니다. 기존에 미국에서 일반인들이 주식 투자를 하려면 개별 주식 외에 투자할 수 있는 옵션에는 뮤추얼 펀드가 있었는데요. 이 뮤추얼 펀드는 펀드 매니저가 주식이나 채권들을 직접 골라서 투자하고 투자자들에게는 수수료를 받는 형식입니다. 이 수수료는 대부분 투자금의 0.5에서 1% 정도였죠. 근데 잭 보글은 이 수수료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많은 펀드 매니저들이 S&P 500 시장 인덱스도 뛰어넘지 못하는 수익률을 기록하는데 쓸데없이 수수료만 많이 받는다 이거죠. 그래서 잭 보글이 인덱스 펀드를 만들어버립니다. 펀드인 대신에 펀드 매니저가 주식을 고르는 게 아니라 S&P 500 인덱스를 아예 따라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거죠. 500개의 주식을 인덱스에 있는 비중만큼 똑같이 계속 맞춰가면서 비중 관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펀드 매니저들이 할 일이 없어진 만큼 수수료도 대폭 낮춥니다. 실제로 뱅가드 S&P 500 ETF는 수수료가 0.03%입니다. 0.5%랑 비교하면 훨씬 작죠. 이게 별로 안 돼 보여도 매년 수수료가 몇십 년 동안 계속 쌓이면 나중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시로 수수료 1%랑 0.03%를 비교해 볼게요. 1,000만원 투자금으로 시작해서 매년 10% 수익률에 각각 수수료를 뺀다고 하면 20년이면 거의 1,000만원 차이가 나고요. 30년이면 거의 3,700만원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수수료가 이렇게 중요해요. 잭 보글은 이 수수료를 낮추고 누구나 자신의 돈이 어디에 투자되는지 알 수 있는 인덱스 펀드로 많은 일반인들의 주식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실제로 요즘 많은 미국 사람들이 퇴직연금인 401k를 이 인덱스 펀드들에 투자합니다. 잭 보글이 이 인덱스 펀드를 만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을 잘 못 고르니까 시간 낭비할 바에는 시장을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 맘 편하게 사서 묵혀놓고 장기 투자해라 이거예요. 워렌 버핏과 똑같은 생각이죠. 잭 보글은 또 워렌 버핏처럼 다른 나라 인덱스 펀드를 살 바에는 뱅가드의 S&P 500 인덱스 펀드를 사는 게 낫다고 합니다. 왜 다른 나라 인덱스 펀드는 안 된다고 하는 걸까요? 영상 보시죠.
Yesterday at the conference, you talked about Jason Zweig's good piece on the perhaps relative undervaluation of foreign stocks. Do you think investors ought to look at that, be thinking about the fact that we have not seen foreign stocks perform as well as U.S.?
I guess the answer to that is yes and no. And number one, the fact that they're undervalued may mean that they're undervalued because they're riskier, which I think is at least importantly the case, maybe not the entire case. Second, I'm just a great believer in a U.S. portfolio because we're the most entrepreneurial nation. We've got the soundest institutions, financial and otherwise, or have had in the past. Governance that's pretty solid in the past at least, a well-diversified economy. And for U.S. corporations, about half of their revenues and half of their earnings come from abroad anyway. It's not as if we're America first or America only. The entire world economy is integrated around many, many countries trading with many, many other countries. So I do not think you need to have international.
네, 잭 보글이 말하는 다른 나라 인덱스 펀드보다 미국 인덱스가 나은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보글 말로는 다른 나라들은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미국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사업하기에 안정적인 환경이 있다고 해요. 정부, 많은 혁신과 스타트업들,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 이런 부분에서 다른 나라보다 낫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미국의 반 이상의 기업들은 이미 해외에서 매출을 기록한다고 합니다. 이미 세계 경제에 빨대를 꽂고 있는데 굳이 다른 나라의 인덱스를 살 필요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보글이 하고 싶은 말은 미국 S&P 500 인덱스에 가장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기업들이 있고 이미 여러 분야와 나라들에 분산이 되어 있으니까 어차피 분산 투자를 할 거라면 섹터나 특정 나라 ETF 이렇게 사지 말고 그냥 S&P 500 ETF에 묻어둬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주식 장기 투자는 두 가지로 나뉜다. 개별 주식 투자 혹은 분산 투자. 내가 만약 개별 기업을 분석하는 게 재밌고 자신 있으면 몇 개 마음에 드는 주식을 골라서 투자해라. 아니면 그냥 편하게 워렌 버핏이랑 잭 보글이 추천하는 것처럼 S&P 500 ETF에 적금처럼 꾸준히 장기 투자해서 잊어버려라. 그러면 은퇴할 때쯤에 큰 돈이 모아져 있을 거다 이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